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예로 듭니다. 아브라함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선택을 받은 것은 그가 의로워서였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을 먼저 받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에 하나님이 아브라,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다고 어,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 너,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지시할 땅이니까 아직 알지 못하죠. 어딘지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 땅 그냥 갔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우리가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이미 갈대아 우르에서요, 데라가 아브라함과 또 아내 사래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미 나온 거예요. 그리고 하란에서 데라가 죽어요. 그러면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이 나왔던 건 아니에요. 이 데라가 이미 아브라함과 사래를 데, 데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하란에서 죽어요. 그럼 아브라함이 잘한 것은 뭐냐면 원래 가던 길을 다시 갈대아 우르로 돌아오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간 거예요. 근데 그걸 하나님 뭐로 봐주신다고요? 믿음으로 봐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봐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눈높이를 잘 아세요. 처음부터 큰 믿음을 바라지도 않으세요. 기대하지도 않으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먼저 신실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행위가 신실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 먼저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지 않은 것, 원래 아버지로 말미암아 나왔던 그 길을 계속 간 것, 그걸 큰 믿음으로 봐주셨다, 봐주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에는요, 우리가 신뢰관계가 형성이 잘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상담에서도요, 뭔가 치료적인 분위기가 되려면 라포라는 게 형성돼야 돼요. 이게 신뢰감인데요. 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신뢰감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면, 아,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저 사람에게는 괜찮구나. 저 사람은 내가 어떤 모습을 다 보여줘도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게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도 뭐가 있어야 하냐면, 하나님에게 나의 어떤 모습을 다 보여줘도 괜찮구나. 이게 있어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범죄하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엔 믿음이 없으니까. 근데 그걸 경험하다 보면, 아, 이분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어떤 모습이라도 한결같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신뢰관계가 조금 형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줄곧 아브라함에게 신실하셨어요. 때로는 그가 아내를 두 번씩이나 팔아먹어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팔아먹은 아내를 되찾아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브라함 믿음이 조금 생겼어요. 아직 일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의 길을 신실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은 또한 이삭의 사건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 세에 낳은 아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의 한 산에서 내게 번제로 드리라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그 말씀을 듣고 새벽부터 가가지고 그냥 이삭을 잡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죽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믿음으로 봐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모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의 믿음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였고, 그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하나님이 신실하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 거예요. 우리의 작은 그 처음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의로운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우리가 뭐 신실한 행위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을 때 우리를 의로 여기시고 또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사실 전도하면서 이렇게 브이아이피들이 하나님을 참 믿기 힘든 이유는 뭐냐면 구원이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사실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고행도 많이 하고 뭔가 좀 그래서 의로워진다면 쉽게 믿을 것 같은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 그리고 그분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걸 더 잘 못 믿습니다. 근데 사실 돌아보면 우리가 죄가 좀 많습니까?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는 죄악 체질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을 믿는, 믿고 있는 지금도 우리는 순간순간 넘어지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르게 되고 죄를 안 지은 상태에서 돌아오겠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가 돌아올 수 있을까요? 죽을 때까지 못 돌아와요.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어, 완전히 의롭게 되고 나서 돌아오냐고요. 돌아올 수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체질을 아세요. 우리가 선하지 않다라는 것도 아세요. 인간은요, 악하고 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근데 하나님은 이러한 약하고 악한 우리를 죄인 되었을 때부터 사랑해 주셨습니다. 한결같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에게 죄가 없었습니까? 아니에요. 다윗에게도 죄가 있었습니다. 그의 제일 큰 죄가 무엇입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이렇게 성폭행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칼로 전쟁하는 투에 맨 앞에 내세워라 이렇게 해갖고 죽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말씀하실 때 그가 철저하게 회개해요. 돌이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죠. 그의 불법이 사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죄를 가려주십니다. 다윗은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했던 거예요. 자기는 자격 없는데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보존해 주시고 여전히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믿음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신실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신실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사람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감화 감동하시고 낮은 자리로 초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이 가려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시고 그 주님께 감사하며 그 은혜에 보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아브라함도 다윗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음을 바라봅니다. 그들이 먼저 신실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선택하셨고 그들의 허물과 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들을 용납하시고 사랑해 주신 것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도 그렇게 사랑해 주셨고 용납해 주셨고 저희들의 죄를 가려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주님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자녀답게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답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